경북 청송군 기독교연합회와 의성군 기독교연합회가 각각 신년교례회와 신년연합부흥성회를 개최하고 새해 첫 연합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화목교회에서 열린 청송군 기독교연합회 신년교례회에는 청송군수를 비롯해 50명이 넘는 목회자와 성도들이 참석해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연합회장 박경훈 목사는 우리 인생이 어떤 계절을 맞이하든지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들에게 참된 평안과 희망을 주시고 미래에도 함께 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특별기도 시간을 갖고 나라와 민족 그리고 청송지역 복음화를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의성군 기독교연합회도 같은 날 의성제일교회에서 신년연합부흥성회를 시작으로 2020년 연합사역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500명이 넘는 성도들이 참석한 이날 집회에는 창원 양곡교회 지용수 목사가 강사로 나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 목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어야 한다며 그리스도인의 행복의 비밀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의성군 기독교연합회는 매년 신년성회를 개최해 지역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고 목회자 세미나로 지역교회 목회자들을 섬기고 있습니다.